한국에서 재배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종자는 베트남, 동남아시아 분들이 많이 드시는 여주 종자예요. 그래서 색이 많이 옅은 색이고 돌기도 동글동글해요. 근데 국산 여주라고 많이 아시고 이 제 옷 색깔 나는 여주가 또 있어요. 돌기가 뾰족뾰족하고 그것도 한국 여주라 부르는데 그건 오키나와 종자예요. 일본 오키나와 지방에서 품종 개량이 된 거겠죠. 그 종자 여주랑 이 베트남 종자 여주랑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올해는 왜 그런지 그 초록색 오키나와 종자를 많이 재배를 안 해서 올해는 거의 이 베트남 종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는데 1kg, 저희가 판매하는 중량이 500g하고 1kg가 있어요. 그래서 중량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3개 정도 들어가면 500g 중량이에요. 이렇게 3개 정도 들어가면 생여주 500g, 1kg 하시면 좀 더 큰 걸로 얹어져서 이렇게 하시면 딱 1kg가 좀 넘어요. 5개. 크기가 좀 들쑥날쑥한 편인데 지금 겨울이라서 지금 이 촬영하는 시점이 2월 중순이에요. 딱 겨울이라서 아직은 일조량이 좋지 않아서 열매가 좀 작은 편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큰 열매 같은 경우는 한 3개, 4개만 해도 1kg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내드리는 여주는 한국 여주, 이것도 한국 여주예요. 종자로 치자면 베트남 종자 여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돌기가 둥글둥글해서 그 오키나와 종자에 비해서 보관이 좀 조금은 나은 편이에요. 돌기가 이렇게 부드러워서 상처가 잘 나질 않기 때문에 보관이 조금 더 되는 편이에요. 이렇게 1kg를 담아서 상하지 않게 다 말아서 보내드려요. 이렇게 말아도 위아래로 상처가 어쩔 수 없이 조금씩 생기긴 해요. 이렇게 말아서 야채 포장 비닐에 담아서 보내드려요. 이렇게. 이렇게.